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타던차 김팀장입니다. 벤츠에도 가성비가 있는 라인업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준비한 B 시리즈인데요. B 시리즈는 지금 현재 단종이 됐지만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모델이라서 제가 준비를 했고요. 또 이 차량은 원래 차에는 들어가 있지 않는 각종 편의사항들을 전 차주분께서 여러 가지 탑재를 해 놓으셔서 또한 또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차량 함께 보시죠. 네, 벤츠 B클래스는 생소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벤츠 B클래스는 18년도까지만 생산을 했던 차량이고 지금 1세대와 2세대, 2세대가 준신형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 차량은 2세대 차량입니다. 그래서 헤드라이트를 보면 아실 수 있어요. 주간주행등이 여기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나비 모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옆에는 뭐 아방가르드 모델들처럼 큰 삼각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사실 차가 지금 이 차량은 RV 형태의 차량이기 때문에 차고가 일반 승용차보다 좀 더 높고 SUV보다는 조금 시트 포지션이 조금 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초보 운전자들이나 세컨카로 운전하기에는 상당히 편리하다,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차고의 높이도 거의 제 머리까지 오기 때문에 상당히 차고가 높은 거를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따로 펄이 들어가지 않은 화이트 색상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블루 이피션시라고 레터링이 따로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 차량은 블루 이피션시 스포츠백 차량입니다. 따로 뭐 별도의 dress-up이 들어가거나 body kit이 들어간 건 아닌데 그래도 모델명은 그렇게 되고, 뒤쪽을 보실게요. 이 차량의 뒤에 레터링을 보시면 4MATIC B250이라고 되어 있는데 B200 차량이고요. CDI 차량의 전륜 차량입니다. 4MATIC 아닙니다. 그리고 트렁크를 열어보면 RV의 장점이죠. 넓은 적재 공간, 그리고 2열을 폴딩해서 2열 공간마저도 트렁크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최대 장점입니다. 그래서 세컨 카로 또는 신혼부부들이 이용하기에 상당히 좋은 패밀리카 그리고 세컨 카가 될 것 같아요. 차량의 전면부 쪽으로 다시 가실게요. 이 차량은 요소수가 들어가지 않은 경유 모델입니다. 그래서 연비는 약 15에서 16, 고속 연비는 21 이라고 공인 연비가 나와 있는데 체감상의 연비는 훨씬 더 좋다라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정말 괴물 같습니다. 연비는 무조건 공인 연비보다 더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각에서는 어떤 분이 경험담인데 내가 고속주행을 연비주행을 해봤는데 연비가 한 25 정도 나오더라, 26 정도 나오더라 이러신 분들도 제가 덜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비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되게 연비가 좋은 모델이고요. 추가로 옵션을 다신 게 있다라고 하면 여기 후측방 경보, 이 차량은 원래 후측방 경보가 들어가지 않는 차량입니다. 근데 백미러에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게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 차량은 별도로 추가 설치를 하신 모델입니다. 외관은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바로 실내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차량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벤츠의 핸들이 들어가 있고 왼쪽에는 내비게이션 조향 버튼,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들어가 있고요. 지금 이 차량의 키로수는 94,800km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짧은 키로수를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이 차량이 저희가 준비한 가격이 1,200만 원입니다. 1,200만 원인데 지금 이거랑 같은 키로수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들의 시세가 1,500에서 1,800만 원까지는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차들보다 키로수도 똑같은데 옵션은 더 좋고요. 부족한 건 연식입니다. 연식은 한 2년에서 3년 정도 더 부족하지만 그래도 컨디션만큼은 훨씬 그 차량들보다 오히려 더 좋고 보험 이력을 조회했을 때도 그 차량들보다 오히려 더 적고 참 괜찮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이 내비게이션은 원래 순정 B클래스에 들어갔던 내비게이션은 베젤이 거짓말 치지 않고 정말 요만하더라고요. 베젤이 요만해서 실제 화면 되게 작은데 지금 이 차량은 신형 내비게이션으로 개조를 해놓은 상태고 아틀란 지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순정 내비게이션보다 지도의 정확성은 훨씬 더 높고요. 그리고 차량이 베젤도 상당히 얇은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송풍구의 까짐이라든지 뭐 상태가 불량하다 그런 거는 따로 식별되지 않고요. 1열의 열선, 그 다음에 에어컨, 공조 시스템 아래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성비의 B클래스답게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지금은 뭐 재떨이로 사용하지는 않고 동전꽂이로 많이 사용하죠. 여기에 시가잭과 재떨이 부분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음료를 담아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다른 거를 넣어도 되는데 실상은 보온병의 크기만큼이나 넓이가 큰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 또 물을 두 개를, 음료를 두 개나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고요. 이 armrest 밑에도 상당히 깊은 공간이 별도로 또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은 차임을 확인할 수 있고, 상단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있어서 이 선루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선루프는 상당히 개방감이 좋게 잘 열리고 있고요. 제가 이상 뒤에 가서 2열 설명드릴게요. 네, 일단 저는 이 차량을 신혼부부 또는 나는 차량에 큰 지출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그런 분들이 패밀리카로 타기에 너무 좋은 이점이 뭐냐면요. 이 정도 1000만원 초반, 1200만원에 저희가 준비했는데 이 1200만원이라는 가격으로 4명 다, 때에 따라서는 5명까지도 상당히 안락한 시트 포지션을 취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가족이 탄다, 패밀리카로 이용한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실내의 깔끔한 청결도 또 유지 상태가 중요한 것 같은데 이 차량의 유지 상태도 상당히 준수하고 준수한 것 이상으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legroom과 헤드룸의 넓이도 상당히 넓고요. 추가로 선루프가 아주 상단에 넓게 개방감을 주는 것은 플러스 알파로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열의 착좌감도 상당히 좋고요. 군더더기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바닥에는 코일 매트가 카마루 코일 매트로 따로 주문 제작을 하셔서 구매를 하셨는데 지금 이 코일 매트도 상당히 내구성도 좋고요. 이 코일 매트는. 그리고 사실 코일 매트를 산다라고 하면 이쪽 브랜드를 되게 많이 구매를 하셔서 따로 이런 추가 부품은 구매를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나가서 제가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릴게요. 함께 가시죠. 차량은 잘 보셨나요? 제가 준비한 이 B클래스는요, 지금 같은 키로수의 다른 B클래스 차량을 보면 한 1,500만원에서 1,800만원까지 시세 형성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차량 제원 설명드리고요. 저희가 준비한 가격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벤츠 B클래스 블루 이피션시 스포츠백 경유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2년 05월식, 키로수는 지금 현재 94,800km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94,800km. 그리고 사용 연료는 요소수가 들어가지 않는 디젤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입니다. 저희 타던차에서 준비한 가격은요, 1,200만원, 1,200만원입니다.
이 차량의 실제 승차감 또는 경유 차량이기 때문에 진동의 소음이 내부로 들어온다라고 하는 거를 제가 체감을 설명해 드렸을 때는 실제 수입 디젤 세단이나 SUV의 진동 소음보다 훨씬 더 적고 가솔린 차량보다는 조금 진동 유입이 있는 편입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진동의 세기가 디젤 차량 치고 상당히 준수한 것 같아요. 거기에 후측방 백미러에 추가되어 있는 후측방 경보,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튜닝 아틀란, 그 다음에 실내 ambient 튜닝까지 이렇게 꼭 필요한 것만 모았는데 가격은 시세 대비 오히려 더 저렴하다. 거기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이거 정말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 1200만 원으로 이번에 패밀리카 하나 장만하는 거를 저희 타던차 구독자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상 타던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